오늘은 가천면 전망 좋은 주택부지를 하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약간 남서향 가야산 보이는 전망이고요. 주변 산으로 둘러싸여서 뒷배경도 아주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. 땅은 토목공사를 하여 평평하게 만들어졌고요. 아래를 보시면 다리를 건너서 이렇게 차 한 대 정도 지나갈 수 있는 길로 오실 수 있습니다. 한적하고 공기 좋고 전망 좋은 주택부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. 보존관리라서 20% 건설이 가능하고요. 포천 계곡을 끼고 있고 땅 밑에도 역시 계곡이 지나가고 있습니다. 총평수는 약 1600평입니다. 그리고 분할도 가능하다고 생각됩니다. 그럼 지금까지 세상에서 가장 믿음직한 부동산, 믿음부동산 소장 노의훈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